내 인생에 8알은 내 지분이야. 영범이는 제 인생이에요. 제 걸작이에요. 결혼 좀 알려주세요.
그럼 이제 내 부모가 이런 사람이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엄마로부터 비침해적인 관계를 맺으려면 엄마로부터 오는 지원에 대해서 그냥 고맙습니다. 나머지는 제가 알아서 합니다. 이런 태도를 가져야 돼요. 반갑습니다. 유명화입니다. 요즘 연애나 결혼 문제로 세미나에 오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이제 이와 관련해서 좀 여러 가지 질문들이 있어서 그것을 묶어서 시리즈물로 만들려고 합니다. 먼저 부모의 결혼 반대로 어려움을 겪는 분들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저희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하셔서 자녀의 남녀관계의 부모 개입과 관련해서 필요한 지혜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이번에 세 가지 주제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이제 첫 번째 주제, 자녀 결혼에 개입하는 엄마와 엄마에게서 자립이 안 되는 아들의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아들만 그런 건 아니에요. 딸들도 부모와 분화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제 결혼을 할 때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습니다. 다음 주제는 이제 딸이 연애를 하는 것도 그렇고 결혼을 하는 것도 그렇고 매번 반대하는 엄마 이야기인데요. 이제 이 엄마는 이제 불안이 대물림 되는 그런 모계 쪽에 이슈가 있는 집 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불안이라든지 어떤 정서 대물림으로 인해서 그것이 딸의 결혼에 악영향을 미치고 있거든요. 그런 것들도 한번 이야기를 나눌 예정입니다. 세 번째 주제는 이렇게 이제 얽히고 설킨 부모와 자녀 관계에서 부모는 그럼 어떻게 성장할 것이냐, 그 자녀는 어떻게 자립할 것이냐, 이 부분에 대한 가족세우기 관점과 솔루션을 코칭할 예정입니다. 이 밖에도 이제 자녀의 남녀 관계에 개입하는 그런 사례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유 없이 무조건 반대하는 부모도 있고요. 이런 부모는 이제 자녀가 뭘 하려고 하면 다 걱정 근심으로 도전을 못하게 합니다. 이제 걱정이 끝이 없어요. 이런 주제들을 모아서 우리가 시리즈물로 다루려고 하거든요. 혹시 이제 좀 알고 싶은 내용이나 아니면 다루고 싶은 사례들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그 주제와 관련해서 추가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첫 번째 주제, 아들 결혼에 개입하는 엄마 이야기입니다. 넷플릭스 드라마 폭싹 속았수다에 나오는 주인공, 이제 금명이랑 이제 영범이가 이제 서로 사랑해서 결혼을 하려고 하는데요. 이제 엄마가 반대하죠. 이제 이 엄마는 집안이 재정적으로 기울다고 반대를 하는데요.
경제적으로 이제 차이가 많이 나면 결혼을 반대하는 그런 이제 부모들이 흔하게 있죠. 특히 이제 이 엄마는 자녀가, 이 아들이 트로피에 트로피. 자녀를 트로피로 여기는 부모는 어떤 배우자가 와도 성에 안 찹니다. 내 자식이 너무 아까운 거예요. 며느리에게도 내 트로피랑 사는 영광을 주는 거니까 바라는 게 많겠죠. 일반적으로 영범이 엄마 같은 분들 많이 있습니다. 이제 영범이 같은 아들, 딸 많습니다. 이제 존재가 이제 이렇게 다른데 개별화가 안 돼 있는 거죠. 영범이는 서울대 출신입니다. 이제 엄마 대사가 무시무시한데요. 네 인생에 8알은 내 지분이야. 영범이는 제 인생이에요. 제 걸작이에요. 결혼 좀 알려주세요. 자, 이 엄마가 자기 삶을 살고 있나요? 어쩌다가 아들을 자기 인생의 트로피로 삼았을까요? 이제 영범이 엄마는 아들을 키운 게 아니고 투자를 한 거죠. 투자. 그래서 이제 보상을 받으려고 합니다. 엄마는 인생을 희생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영범이에게도 희생을 강요합니다. 내 마음에 드는 여자랑 결혼해. 이제 영범이가 금명이랑 헤어지고 이제 엄마가 원하는 여자랑 결혼합니다. 영범이 삶이 희생당하는 거죠. 영범이는 엄마한테 엄마의 희생을 자신의 삶의 불행으로 갚습니다. 이거 다 주고받기 이슈입니다. 이 모계 쪽으로 이제 여기죠. 이 모계 쪽으로 희생이 대물림되고 있어요. 이제 모계 쪽의 착한 자녀는 부모를 위해서 희생하는 그런 관계 패턴이 대물림되고 있죠. 근데 사실 이런 대물림 패턴은 우리가 세션에서 자주 볼 수 있습니다. 혹시 내가 영범이와 같은 상황이라면 자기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왜 나는 내 삶을 살지 못하고 엄마에게 매일까? 가족 세우기에서는 이러한 관계를 다세대 얽힘이라고 하는데요. 이제 영범이를 통해서 욕망을 충족하고 보상받으려는 엄마와 자립하지 못하는 충성심 강한 아들. 왜 이 모자는 이렇게 얽힘이 일어났습니까? 어쨌든 이 존재가 이렇게 다른데 경계가 없죠. 아들은 엄마 인생의 트로피고 아들 인생의 8알이 엄마 지분이니까 아들의 결혼 문제가 엄마 마음대로 해도 된다는 그런 관념들이 흐르고 있죠. 뭔가 굉장히 얽혀있고 힘들죠. 이 부모와 자녀는 개별화되지 않은 관계입니다. 아들에게 준 것을 받으려는 엄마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 아들은 엄마가 원하는 대로 결혼을 하는 것으로서 빚을 갚습니다. 자, 이 엄마에 대한 아들의 충성심, 자신의 삶을 희생하는 것으로 엄마에게 보상을 합니다. 자, 이렇게 살면 엄청 불행해지죠. 엄마도 아들도 내적으로 성장해야 합니다.
나이 먹는다고 저절로 성장하는 건 아닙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이 관계의 사랑의 질서가 회복이 되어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좀 알 수 있는데요. 만약에 영범이가 금명이와 결혼을 하고 스스로 자립을 하면 어떨까요? 이 부부는 서울대 출신이에요. 각자 유능합니다. 그런데도 왜 자립이 안 될까요? 그거는 이제 양심의 가책 때문에 그런데요. 이 엄마가 원하는 대로 하지 않으면 죄책감에 시달립니다. 그러니까 영범이는 이제 착한 아들이죠. 그래서 이 죄책감을 무릅쓰고 양심의 가책을 무릅쓰고 어른이 되는 것을 포기하고 그냥 엄마의 착한 아들, 어린 아들로 있으려고 합니다. 그게 이제 엄마가 원하는 대로 결혼해서 엄마가 원하는 대로 살아내는 거죠. 근데 본인의 삶은 어떻습니까? 근데 이런 남자랑 우리가 결혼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미래가 너무 끔찍하죠. 어쨌든 영범이네 집은 이제 관계의 어려움이 지금 대물림되고 있어요. 부모 자녀 관계에서 이렇게 얽히고 설키면 남녀 관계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인간관계에서도 어려움을 겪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배워야 할 포인트는 사랑이 흐르는 관계 질서입니다. 남녀 관계는 모든 사람이 제외되어야 보호할 수 있습니다. 영범 엄마가 제외되어야 영범이는 남자로서 잘 살 수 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자녀에게 관계 패턴이 대물림되고 인간관계나 일관계의 어려움이 반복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부모와의 관계가 모든 관계의 원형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범이를 위한 세우기 언어를 한번 해보고 싶은데요. 내가 만약에 영범이 같은 상황에 있다. 그럼 한번 이제 엄마를 상상하시면서 따라해보세요. 어머니, 제가 당신을 위해 하려고 했던 그 모든 것을 포기합니다. 저는 더 이상 관여하지 않습니다. 물러섭니다. 이 말을 마음속 깊이 새기면서 이야기해 보세요. 엄마를 상상하시고 엄마에게 소리내어 말을 해봅니다.
이렇게 엄마 삶에서 물러나야 남자로서 남녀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나는 아들 관계에서 지금 이런 상황이다. 그런 엄마들 있습니다. 엄마도 성장해야 합니다. 자녀가 잘 살길 바라는 엄마는 아들한테 해줄 수 있는 세우기 언어가 있습니다. 나의 아들 혹은 나의 딸, 분화가 되지 않아서 서로 얽히고 설켜 있는 그런 자녀가 있다면 그 자녀의 이름을 한번 불러보시고요. 얼굴을 떠올리시고 이야기합니다. 영범아, 너는 우리들의 기쁨이다. 네가 어떤 삶을 살든 어떤 선택을 하든 그 모든 것은 옳다. 너를 네 운명으로 떠나보낸다. 그리고 자녀의 뒤에서 자녀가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축복을 합니다. 그런 이미지를 가지고 계셔보세요. 만약에 자녀하고 관계에서 그게 잘 안 되신다. 그거는 본인의 부모하고 관계에서 얽힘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우리가 아이를 잘 키우려고 하는 것은 그가 그의 운명에서 자립해서 잘 살아낼 수 있도록, 그게 우리의 역할이잖아요. 아이들은 부모의 조건 없는 신뢰가 앞으로 가게 하는 힘입니다. 사실 사는 게 힘들잖아요. 개인 차이는 있지만 누구나 살면서 고비가 있습니다. 부모의 자녀에 대한 이러한 태도는 아이들이 고비를 잘 넘길 수 있도록 뒷심이 됩니다. 이것이 잘 안 된다. 그건 이것은 아이 문제가 아닙니다. 부모의 문제입니다. 좀 더 추가로 얘기를 하면 가족세우기 이론을 좀 얘기를 하고 싶은데요. 이 전체를 다 이야기는 할 수는 없고, 영범이 사례에서 영범이와 영범이 엄마 관계는 이 위계가 좀 안 맞죠. 그리고 주고받기에도 이슈가 있습니다. 자, 여기는 자녀 세대예요. 여기는 이제 부모 세대예요. 위계가 아주 전혀 다릅니다. 여기는 생명을 주고 여기는 생명을 받는 거예요. 그리고 이 자녀들도 또 손자녀 세대에다 생명을 주고 또 만약에 자녀가 없는 사람은 세상에 일로 봉사하면서 자신의 생명을 나누는 거죠. 이런 이제 주고받기가 부모 자녀 관계에서는 이렇게 자연의 질서처럼 물이 위에서 아래로 흐르는 이런 순리를 따라 흘러야 되는데, 지금 영범이 엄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치사랑을 하라는 거죠. 너한테 투자했으니까 내가 좀 받아야겠다. 갚아라. 상환해라. 만약에 부모가 이런 태도를 갖게 되면 아이가 앞으로 나아가겠습니까? 애들이 앞으로 나아가는 힘은 뒤에서 뒷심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가능한 거거든요. 그럼 이제 내 부모가 이런 사람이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제 영범이는 엄마에게서 자립을 해야 되죠. 그럼 뭐예요? 엄마로부터 비침해적인 관계를 맺으려면 엄마로부터 오는 지원에 대해서 그냥 고맙습니다. 나머지는 제가 알아서 합니다. 이런 태도를 가져야 돼요. 그래서 죄책감을 무릅쓰고 내가 한 남자로서, 성인 남자로서 자기 삶에 뿌리를 내리는 그런 노력이 필요합니다. 물론 그게 잘 안 돼요. 이 죄책감 작업을 해야 되는데 이제 그거는 나중에 죄책감과 관련된 세션에서 좀 집중적으로 얘기를 나누고요. 여기서는 이제 부모 자녀 관계에서 이제 이런 얽힘이 일어날 때, 주고받기 얽힘이 일어날 때 자녀는 어떻게 해야 되고 이제 부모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만 살짝 지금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그렇게 금방 되지 않기 때문에 이제 많은 분들이 세미나에 오셔서 이제 훈련을 하고 계시죠. 가족세우기 이론에 대해서 좀 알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김영사에서 출간한 책이 있습니다. 네, 트라우마 대물림을 치유하는 법. 여기 3부에 보면 굉장히 다양한 사례들이 있고요. 이 사례에서 많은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했던 세우기 언어는 이제 4부에 여러 이슈마다 세우기 언어가 좀 다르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보시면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제 세미나도 있습니다. 매월 넷째 주마다 방배동에서 지금 하고 있고요. 저희가 이제 세미나는 뭐 책으로 이론으로 공부하는 건 아니고 이렇게 체화 작업을 통해서 몸이 바뀌게, 행동이 바뀌게 다양한 관계 이슈를 직접 워크샵에서 체험 학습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사례 올릴 예정입니다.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면 소식을 바로 받을 수 있습니다. 고맙습니다.